자 오늘 게임 러시 디즈니와 픽사의 합작입니다. 메타 점수는 7 0몇 점이요. Not to mention a lot of fun. 무한테나말 아, 걸어보래. 오 어, 픽사 애니메이션 월드 에 플레이하시려면 플레이 세트 있는 원형 안 들어가세요. Some... 토이 스토리 마지막에 할 거야. 보고 싶은 거 먼저 얘기해봐. 인크레더블, 인크레더블. 근데 시점이. <laughs> 좀극다정글의 <laughs> 난투 가봅시다 출발해요! 아, 또엄니기이이 아, 미라지님의 납치미서 안돼 라 미라지! <laughs> 구해줄게요 오케이 지 미라지! 내라지래 먹네. 오. 와우! <목소리> 요나 뭔가 아주 섹시한 접보한 느낌인데 미라지님 납치 대로 가고 있어 어떻게 아 안돼 다시 아이씨 한번 떨어지면은 누가 풀어치자야 <laughs> 돼 정말 없어 보이고 너무 없어 보이고 방금 전까지 <목소리> 욕해놓고 <목소리> 오야 <오오. 야오>, 잠깐만 <laughs> 야급발진네 급발진 내려가 내려가 나는 스릴을 좋아하기 때문에 좀더 험난한 길로 을 가겠어 험난한 길... 어려운 길... 옷 깨서 동전을 막는 거지? 마치 이번 죽어버린 손이 같지 않아? <laughs> 나의 넘치는 숙미이새야 클럭 체킹! 우니 가야해! 오케이! <laughs> 넘어다넘어다넘어다 넘었다, 넘었다. 좋아! 아유! 느린 녀석! 언제 <laughs> <은재> 오냐! <laughs> 아 지금 못 오고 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 <gasps> yeah! Pissons down, people! We have to save someone! 이거 내가 꼬여야 되나봐. 아니, 히어로가 왜 이렇게 일을 못해? 오케이, 잡았다! 오케이. <laughs> 아, 애초에 내가 메인이고, 제가, 제가 들놀이구나. 나 yeah. wow. 겁나 멋있지않아 불덩어리. 오케이. 잠시고. 두 번. 아, <laughs> 정말 못한다 어, 집게를 주워야 돼요. 야, 이거 한번 보라. 오, 센스 무엇? 야, 잘했다. 예. Yeah. <laughs> 뭐야, 벌써 <보수> 끝났다고? <끊었다고? 웃음> 1편이 이거구만. 아, 2편까지 없네요더 아... 귀주한데 생각보다 작네. 어, 나 오버 한 번도 안 봤거든. 아, 야. 영입니다 아, 어떻게 마련한 집인데. 앞으로 누르면서 리듬을 타야 돼요. 리듬을 타야 돼. 그냥 막 빠르게 누른다고 되는 게 아니야. 씨 좋아 좋아 저거 잡아야 돼저 공작새 너무 걸리면 진짜 닭고기 될줄 알아 너는 잡아 제발 에아우 무릎 다갈리겠다아내 무릎 아 어, 재밌다 뭔가 귀염귀염하고 게 게임이 단지 <laughs> 잡았어. 병을 링기니에서 가져가고 트위치 구해야된대. 트위치를 구할 수 있어. 어렸을 때, 진짜 쥐 봤거든? 근데 엄마는 엄청 국혐이하는데 나는 그냥 그생각 결승... <laughs> 오케이, 백백이. <백매기. 야. 웃음> 이거는 먹어라 아, 아이, 바보. 에이미. 오케이, okay. 잘했다! <laughs> 나 진짜 내가 생신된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아 뭔가. 인간을 괴롭힌다는 게 이런 느낌인가? 이거는 먹어라! 아니, 뒤에 뭐데 식당 정신 나간다. <laughs> 이거 오늘 인스타에 한번 올리면 아주 끝장난다, 진지 다나갔다 나갔다 다갔다 don't know. 뒤에, o n t know. 구경하고 있어, n o w 끝났다 어, 끝났다, 어, 끝났다, I don't know. I don't k n o 이를 케 게이트에 시작합니다. 볶음탕. 볶음탕. 맛 좋은 볶음탕. 아, 진짜 나빴다. 해물탕. 해물탕. 닭도리탕 맨날 맨날 닭도리탕, 닭볶음탕이거든요. 연두님, 한국 공부를 똑바로 하세요. 대공하네 We need a plan to get you over that gate. Yeah. 저 우디 피규어가 정말로 이상한 곳에 쓰인다는 걸 알아버린 순간부터 우디가 굉장히 낯설게 느껴져요. 이젠 저 얼굴만 봐도 음흉해 보인다고. 근데 확실히 어른들다고 어른들만 사는 걸 아니까 가격을 더 비싸게 팔아먹더라고, 진짜. 왜 디지몬 항상 내는 거 가격 막 10만원, 20만원 이렇게 하는데 나중에 대파는 게더 비싸? 대파는 거한 30만원에? 진심. 어릴 적 가져보지 못했던 장난감, 지금도 못 가져보시겠습니까? 그런 찐따가 되시기 전에 직접 당신의 자본으로 구매하세요. 아, 포가 또나오데요안 돼, 포 나오면 안 돼. 안 돼, 거기서 딱 마무리하지 아주 아름답다고. 안 돼요, 더위 스토리맨으로서 거기서 더 이상 진행될 수가 없다고. 야, 이제 진짜 카밖에 없어? 카? 아, 뭔가 뭔가 다 아쉬운데 좀더잘 살릴 수 있는데 아, 스토리도 좀창이 쪽으로 만들든가 좋은 소재로 일단 팬심이라서 꾸역꾸역 하는데 이제 마지막 카 남았어요 카 어린 애들이라고. 아니 왜... 오히려 어리, 어릴 때 충격적인 스토리와 이런 걸 경험하게 해야지 나중에 커서 우와 나 어렸을 때그 게임 I'm 했는데 정말 충격적이었어 라고 얘기를 하지 you know, 어렸을 때 내가, 내가 이 게임 했는데 동전만 먹다 끝났어 제기어 like. 제기어 이렇게 기억나면 좀 dejecture. 그렇잖아 요즘 초딩 애들은 언더테일을 막 접해갖고 그거 한번 접하면 진짜 다른 게임 할수 있겠냐? 첫게임이 그걸로 접하면은 게임 불감증이 걸릴지도 몰라 요즘 초딩 배그한다고? 그래? 와 아, 드라이빙 게임처럼 하는 거구나 너 운전하면 나지 좋아 좋아 오 나름 속도감 있는데? 가장 가장 괜찮아 동작 막으면서 스토리 보는 게임이야 근데 나름 스토리가 소소하게 재밌어 오아 점프했어야 했는데 아, 근데 연주... 내 경주가 뭐 그렇지 뭐... 조금 이상할 수 있어. 조금... 살렸다. 우우~ 복수 쪽과 뭔데 이거? 마이크베이엔딩이라고렛츠고 렛츠코... 다 클래식 스포츠카... 와우~ 안 터진 게 용하다야! 와, 따라간다. 오, 오메, 역시, 폭탄인겨서. 오, 머나다 이거 애들 게임에, 애들 게임에 너무 폭력적인 게 많이 들어오는 게 아니다. 근데, 어린애들이 한창 이렇게 막 뭔가 다부셔질 때가, 가장, 어? 살리나! 안 돼! 가겠는데 엔딩이 있겠지? t a t the s sort o of performance the medals and knighthoods. If you follow my me. 보다갓겜을 기대했는데 애들이 좋아해요라는 의미를 뭔 말인지 알것 같아요. <laughs> 사진 찍고 축하합니다. 에피소드를 모두 플레이했어요. 야, 난졸라 비싸긴 하다. 그 저작권료가 저거 딱 에피소드 한개6천원씩이야 <laughs> 와, 똥개. <laughs> 나리서난 26살이고, 여기서 나의 동심을 내려놓고 가도록 할게. 나의 동심과 함께 행복하게 살렴. 안녕.